승진 준비하던 딸 선술집에서 뺨맞은 충격적인 진실. 승진 준비한다던 딸이 작은 선술집에서 뺨을 맞고 있었습니다.
자기, 미안해, 잘못했어.
그 순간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 풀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엄마, 나 집 옮겨야 해서 보증금 삼천만 원만 빌려줘.
성실한 딸이었고 승진시험 준비한다는 말에 아무 의심 없이 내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 딸은 집에도 안 오고 연락도 뜸해졌습니다.
엄마, 이번엔 생활비 좀. 엄마, 급한 일이 있어.
두 번, 세 번 계속 반복되는 부탁. 그제야 알았습니다. 뭔가 크게 잘못되고 있구나. 딸을 몰래 따라간 곳은 회사도 도서관도 아니었습니다. 작은 선술집. 효린이는 앞치마를 두르고 손님 옆에 앉아 술을 따르고 손님의 손을 피하며 불안해하고, 그리고 사장처럼 보이는 남자가 딸의 뺨을 때렸습니다. 저는 남자의 막말을 무시하고 딸을 거의 끌다시피 데리고 나왔습니다.
빨리 나와.
집에 오자마자 딸은 무너져 울며 말했습니다.
엄마, 나 직장 이미 그만뒀어. 그 사람이 선술집만 잘 되면 우리 미래가 있다고 해서.
딸의 삼천만 원은 가게 오픈 자금이었습니다. 장사가 안 되자 딸에게 서빙, 술시중, 대출, 심지어 폭력까지. 그런데 더 소름 끼치는 건 그 남자는 아이까지 있는 이혼남의 전과자였습니다. 딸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죠. 두려워하는 딸을 설득해서 경찰에 신고하기로 했습니다. 씨씨티비엔 폭행이 그대로 남아있었고 직원들도 모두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수십 통씩 전화를 걸어 협박하고 울고 애원하고 심지어 집까지 찾아와 소리쳤습니다. 딸은 떨며 말했습니다.
엄마, 나 왜 이렇게 된 걸까?
신변보호를 신청했지만 두려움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엄마, 나 왜 그 사람 못 떠났을까?
효린아, 그건 사랑이 아니야. 너무 많이 져버려서 돌아서기가 무서웠던 거야. 며칠 뒤.
가해자 구속되었습니다.
엄마, 이제 끝난 거지?
아니, 이제 시작이야. 다시 일어나야지. 딸은 상처투성이었지만 조금씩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때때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가장 잔인한 방식으로 무너뜨립니다. 하지만 엄마는 그 아이의 손을 절대 놓지 않습니다. 얘야, 넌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엄마가 여기 있으니까. 혹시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도 보이지 않는 폭력에 혼자 버티고 있다면 혼자 견디지 마세요. 당신 옆에도 반드시 손을 잡아줄 사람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